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양자 컴퓨팅은 그냥 이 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세계 1위 됩니다. 지금 양자 컴퓨팅 그리고 양자 암호 이 기술력이 갑자기 국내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냐? 갑자기 양자 얘기가 왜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지 오늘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그걸로 인해서 최종 결론이 어디로 나는지까지 정리를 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최근에 댓글로 영상 너무 감사하다, 영상 유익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달아주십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댓글 다는 댓글이 뭐 엄청나게 길지 않지만 근데 그 한마디가 저한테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댓글 꼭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이 금융권 해킹이 최근 들어서 상당히 많은 상태고 뿐만이 아니라 통신사 해킹도 좀 심하죠. 그래서 아니 이렇게나 보안이 약했었나 싶을 정도로 이런 얘기들이 정말 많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롯데카드 해킹 사건이 있었고 롯데카드 사용자 거의 대부분의 개인정보가 유출이 됐습니다. 이게 일부가 아니라 거의 뭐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걸 뿐만이 아니라 올해만 금융권에서 8건의 해킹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뭐 몇 명의 또는 얼마나 많은 사람의 개인정보가 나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8건이 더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야 사실 우리가 알게 된 겁니다. 아이엠뱅크에서 2월 28일, KB라이프생명에서 5월 16일, 노무라금융투자에서 5월 16일, 한국스탠다드 차타드은행에서 5월 18일, 그리고 하나카드 6월 17일, 서울보증보험에서 7월 14일, 약사손해보험에서 8월 3일, 그 다음에 롯데카드 8월 10일 그래서 연속으로 8건 정도가 발생을 했고요. 이게 몇 년에 걸친 게 아니라 올해만 8건이다. 그럼 만약에 이거를 몇 년으로 늘리면 훨씬 더 많아지겠죠. 사실 저도 되게 그 휴대폰에 그 우리가 스팸 문자라고 하죠. 스팸 전화도 그렇고 엄청 많이 옵니다. 정말 내 번호 어떻게 알았는지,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는지 전화 와가지고 뭐 여러 가지 물어봐요. 뭐 인터넷 바꾸셔야죠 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물어봅니다. 아마 여기서 하나가 좀 유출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금융당국은 최근 해킹 사고가 잇따르자 전 금융권을 대상으로 보안 실태 점검을 확대 시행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보안이 많이 뚫렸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보안을 조금 더 철두철미하게 기술력을 올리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대충 하고 있었다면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이제 기술력을 올리는 거예요. 얼마나 더 보안을 튼튼하게 안전하게 하느냐. 이게 중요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대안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할래? 라고 하니까 결론적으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관계부처가 대국민 브리핑을 통해 범부처 정보보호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써놨죠. 결론은 뭐다? 양자암호 보안기술을 개발하겠습니다. 라고 이번에 직접 얘기를 했습니다. 차세대 보안기업 약 30개사를 집중 육성하고 전주기 보안 인력 양성을 체계화하겠다. 그럼 그 사람들 키워서 그걸로 뭐 할 건데? 양자내성 암호 기술 개발 등 국가적 암호 체계 전환을 착수하고 견고한 정보보호 체계를 구축하겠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보안이 뚫린 이유가 기술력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우리 양자내성 암호 만들게 라고 하는 거예요. 양자내성 암호가 뭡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PQC라고 하는데 누가 와서 훅 건드리면은 암호가 깨져버려요. 그래서 내용을 못 꺼내갑니다. 그래서 암호키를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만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고 중간에 누가 살짝만 건드려도 깨지기 때문에 그걸 훔쳐갈 수가 없다. 그 양자내성 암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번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고 직접 발표를 한 거죠. 아, 이번 이 보안 문제의 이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다. 근데 양자내성 암호를 뭐 개발하는 거 오케이, 뭐 보안 때문에 만드는 건 알겠는데 단순히 그냥 최근에 해킹이 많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입니까? 이렇게 사실 복잡한 기술, 이런 복잡한 암호를 단순히 최근 해킹이 많으니까 만들어 볼게요 이겁니까? 그러기에는 제가 봤을 때 명분이 조금 부족해요. 이것만 가지고 하기에는 양자내성 암호를 갑자기 돈을 8조를 투자하고 갑자기 양자내성 암호에 엄청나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고 뭐 조만간에 양자내성 암호로 뭔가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렇게까지 긍정적인 이유가 있나? 갑자기 스테이블 코인 또는 추가 플러스 양자암호 뭔가 이 흐름이 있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얘기할 게 뭐냐, 최근 들어서 갑자기 양자내성 암호랑 같이 언급되는 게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논의입니다. 이게 최근에 뭐 논의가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 이억원 금융위원장은 스테이블 코인 제도 도입과 관련해 현재 막바지 조율 단계에 있으며 올해 안에 국회에 제출할 계획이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제도를 올해 안에 한번 통과시키려고 노력을 해보겠다. 야, 우리도 스테이블 코인 써야지. 지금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제도 설계가 초기 단계인 만큼 충분한 안전장치 마련이 중요하다. 관계부처와 협의해 세부 내용을 하나하나 꼼꼼히 점검 중이다. 단순히 제도 도입에 그치지 않고 활용 범위를 확장할 수 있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죠. 아시겠지만 우리가 뭘 믿고 대한민국처럼 이렇게 해킹을 많이 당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뭘 믿고 우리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겠어요. 그래서 뭐다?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위해 뭐부터 있어야 돼요? 일단 이거를 방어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정말 코인 지갑이라든가 이런 이 지갑이 다른데 해킹당하지 않기 위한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기술력이 필요한 거죠. 그 안전장치가 뭐냐? 바로 양자내성 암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양자암호 해킹 얘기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땐 이 스테이블 코인을 상용하기 위해서 이거를 보완하는 양자내성 암호가 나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단순히 해킹 문제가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을 막기 위해서 또는 스테이블 코인을 상용화시키기 위해서 양자내성 암호에 8조씩이나 정부에서 투자하고 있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죠. 단순히 그냥 지금 상황에 의해 만들어진 기술력은 아니다. 결국에는 뭐다? 큰 변화에서 둘이 손잡고 가는 게 맞다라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과 양자내성 암호가 함께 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건 너 소설 아니냐. 동석아 너 왜 소설을 쓰니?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뜬금없이 이 둘이 손잡게 만드는 거는 너의 그냥 생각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실제로 손을 잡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날이 스테이블 코인이랑 양자내성 암호랑 이번에 손을 잡았어요. 그래서 다날은 비투키 테크놀로지, 이분이 누구냐면은 이제 나스닥 상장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희가 이번에 아마 비투키 테크놀로지랑 접촉을 할 기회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 비투키 테크놀로지를 초청을 한번 유튜브 해볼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민하고 있고요. 그래서 초청해서 양자에 대해서, 특히 양자 암호에 대해서 조금 깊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첫 대규모 양자 보안 스테이블 코인 정산 네트워크 개념 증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날이랑 비투키 테크놀로지랑 손잡고 지금 개념 증명을 하고 있는 상태더라. 아, 제가 지금 말한 걸 그대로 지금 이행하고 있는 곳이라는 거죠. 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코인에 대해서 보안이 너무 중요한데 그 보안을 지금 양자 보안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백악관에서 발표한 국가안보각서 및 양자내성 암호 기반 디지털 전환 행정명령에 부합하는 선제적 조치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너네 디지털 전환 하는데 야 양자내성 암호 깔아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다날이 먼저 일단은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날은 기존 결제망에 QSSN을 적용하고, 이게 뭔데요? 밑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PQC, 이게 뭐예요? 양자내성 암호 기반 스테이블 코인 결제 네트워크가 QSSN인데, 이거는 이제 인프라에다가 딱히 붙일 필요 없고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바로 양자 보안을 탑재할 수 있는 기술력이에요. 그래서 다날이 QSSN을 적용하고 양자 보안 정산, 스테이블 코인 발행 서비스 제어, 실시간 규제 준수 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 또는 스테이블 코인 활용을 위해서 양자내성 암호가 사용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이 손잡고 나아가는 거구나. 하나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둘이 손잡고 같이 성장하는구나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메인은 사실 얘입니다. 양자내성 암호 위에 있는 메인은 현재로선 스테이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와이즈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제 글로벌적으로 이 송금을 해주는 기업이거든요. 이 기업도 사실 돈을 주고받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수수료, 속도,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이 세 가지거든요. 근데 그거에 가장 유리한 게 누구냐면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그래서 참전했습니다. 글로벌 저비용 송금 시장의 강자 와이즈가 스테이블 코인에 중점을 둔 디지털 자산 제품 책임자 채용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서 송금을 하는 기술력이 없었는데, 이번에 와이즈도 뭐야, 스테이블 코인이면은 24시간 돌아가, 수수료 엄청 낮아, 속도는 빨라, 얘만한 게 없겠는데, 잘하면 얘네 독점할 수 있겠는데 생각을 해서 이번에 책임자를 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글로벌 규제 환경 속에서 차세대 결제 시스템을 선점하려는 전략적 포석이다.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 송금 다 먹어야지, 뭐 이런 마음인 거죠. 스테이블 코인을 기반으로 지갑이나 결제 솔루션을 개발한 경험이 있고 와이즈에서 그것을 해보고 싶다면 지원하셔라 라고 언급이 돼 있습니다. 대놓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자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최소 5년 이상 제품 관리 경력과 디지털 자산 또는 블록체인 분야에서 B2C 기업에서 이제 소비자 대상으로 서비스를 해본, 제품을 성공적으로 출시해본 인물이 있다면, 인재가 있다면 와이즈로 오세요 라고 올린 거죠. 그래서 와이즈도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 이 송금에 대해서 좀 진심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렇구나. 글로벌적으로 뭐 당연히 준비가 되겠죠. 그럼 국내에서는요? 국내에선 누가? 하나카드가 현재 스테이블 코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적으로 하나머니라고 있거든요. 이 하나머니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뭐 그 안에 멤버십 뭐 약간 뭐 마일리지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하나은행의 자체적인, 하나카드의 자체적인 전자화폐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랑 스테이블 코인이랑 엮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카드는 이 서울 중구 하나카드 본사에서 블록체인 인프라 기업 EQBR과 전략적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이전에 기존 시스템 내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한 사전 테스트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딱 나왔는데 내가 지금 이걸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무슨 문제가 있을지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일단 한번 해보는 거죠. 이런 문제가 있나 저런 문제가 있나. 하나카드의 스테이블 코인 기반 기술을 접목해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 서비스를 단계적으로 준비할 예정이다. 그래서 접목을 하겠다라는 거고, 나중에는 하나카드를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결제까지 가능하게끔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카드는 트래블로그로 축적한 외화 환전 그리고 글로벌 결제 경험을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과 하나머니 간 전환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머니가 있다면 뭐 이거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환할 수 있게 도와준다라든가, 아니면 이거를 가지고 뭐 글로벌 결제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라든가 그런 기반을 이번에 깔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전 세계 트렌드를 지금 하나카드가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인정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좀 진심을 다해서 준비를 하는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누가 사실 일본도 미국이 진행하면은 사실 일본이 진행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국이 지금 이번에 지니어스 액트법부터 시작을 해서 스테이블 코인 열심히 발행해서 열심히 활용하고 있죠. 그 누가 바로 미친 일본도 이번에 발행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3대 메가뱅크로 불리는 대형은행 세 곳이, 한국으로 따지면은 뭐 국민은행, 우리은행, 뭐 신한은행 세 군데에서 같이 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법적 통화의 가치가 연동되는, 그러니까 엔화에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의 공동 발행을 추진합니다. 그래서 미쓰비시 UFJ 은행, 미쓰이 스미토모 은행, 미즈호 은행은 규격을 통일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얘기한 대로 1엔에 1코인 이렇게 연동이 되게끔 만드는 겁니다. 발행한 코인은 일단 미쓰비시 상사의 사내 자금 결제용으로 한번 사용할 수 있도록 테스트 한번 해보자 하는 거고요. 근데 이렇게 왜 하냐라고 하면은 사실 대형은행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 추진은 혹시나 미국에서 발행한 이번에 뭐 테더, 서클, 그 다음에 USD1, 트럼프 집안에서 발행한 거, 뭐 그런 것들이 아마 일본 내에서 스테이블 코인 장악을 하면 또 우리가 불편하지 않겠니? 그래서 미국 주도의 달러 연동형 스테이블 코인이 일본에서 혹시 확산하면 불편하니까 일단 우리도 준비를 해놔야지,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일본도 준비하고 있구나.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집중, 여기저기서 준비하는 거 알겠어. 정신없는데 그럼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이 네이버에 이번에 조금 비벼볼 수 있는 곳이 있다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땐 여기라고 봅니다. 토스와 KG 모빌리언스다라고 보고 있고요. 토스의 PG 자회사 토스페이먼츠와 KG그룹의 휴대폰 결제 전문 PG 자회사 KG 모빌리언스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 상표를 출원했습니다. 그래서 PG사들이 스테이블 코인 사업 전면에 나선다라는 건 코인으로 결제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토스페이먼츠는 지금 보면 TPKRW 그리고 TSPKRW, 이게 뭐예요? 토스페이먼츠죠. TSP도 토스페이먼츠, KRW, 원화, TPKRW 등 여러 가지 상표 6건을 출원했고요. KG 모빌리언스는 뭐 모빌 STC, 그 다음에 모빌 모빌리언 코인 뭐 등등등 뭐 여러 가지 또 상표를 출원했습니다. 그래서 지정 상품은 스테이블 코인 금융거래업, 스테이블 코인 전자이체업, 스테이블 코인 지불처리업 포함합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환전도 해주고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또 송금도 하고 결제도 하고 뭐 이거저거 다 하겠습니다라고 이번에 발표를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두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콕 하나 짚자면 저희는 PG사, 바로 KG 모빌리언스에 관심을 둬야 하는데, 이 실적 같은 경우는 얘기했지만 충분히 실제 2024년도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있었죠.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이 PG사계 문제들, 우리가 이 TMF 사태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실적이 많이 안 좋았지만 앞으로 회복이라든가 성장이 계속 이어질 걸로 전망이 되고, 그래서 아직 기업 가치가 회복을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바닥권에서 이 박스를 만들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구간 라인 때 관심을 둬야 한다. 그 다음에 같이 이제 움직이는 게 KG 이니시스죠. 그래서 KG 이니시스도 아마 같이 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모빌리언스랑. 그래서 저는 계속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하지만 저는 스테이블 코인이 2026년에서 7년도에 정말 시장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부터 인프라 깔리는 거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둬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됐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얘기하신 게 이제 자료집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한 자료집을 아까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혹시 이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설치하고 나면은 뭐 전화번호, 개인정보 입력해야 되나요? 아무것도 입력할 필요가 없고요. 입력할 데도 없고 입력해도 제가 필요가 없어요. 개인정보가. 그래서 아무것도 안 받습니다. 대신에 저희가 이제 중요한 글을 어플에 입력하면은 푸시 알람이 가요. 푸시 알람에 대해서만 그냥 승인 허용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금융감독원의 인가를 받은 투자자문사입니다. 그래서 믿으셔도 되고요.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시황, 그 다음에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로봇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트럼프 정책 독점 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맨 밑에 저희 로봇 자율주행, 그 다음에 AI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반도체, 테슬라, 시장 전망, 저희 자료집 전부 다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거든요. 전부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10월 20일, 21일, 20일, 17일, 16일, 15일 추천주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저희가 장전에 전부 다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나 관련주 장마감하고 무료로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전부 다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거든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